자, 이백팔십일 페이지에 이제 일 번하고 이 번 문제 풀어볼 건데, 얘는 보면 절대값이 있었어. 그치? 그러면 우리가 전에 선생님이 뭐라 했느냐? 자, 절대값이 있는 뭐 이런 그래프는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는 즉시 x축에서 대칭하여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럼 구간을, 적분 구간을 얘가 이제 A에서부터 B까지라고 하면 이 C에서 음수 구간으로 나뉘어진 부분이 절대값으로 올라오게 되니까 A에서부터 C까지 적분하고 그 다음 C에서부터 D까지 이렇게 적분하자라고 했어. 기억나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먼저 적분 구간 영과 삼 사이에 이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그래프를 확인을 해봐야 돼. 그러면 일을 기준으로 양수일 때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 에프엑스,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 이 에프엑스 그래프는 일을 기준으로 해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오고 x가 뭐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임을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적분 구간 안에 영과 삼 사이 안에 일이 있어서 이것은 이제 두 개의 범위가 다른 그래프 두 개를 적분을 시켜야 되겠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럼 그래프를 사실 살짝 그려보면, 안 그려도 알 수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선 그려보면 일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x가 일이었어. 일. 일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기울기가 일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일일 때 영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될 테고, 일을 기준으로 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그래프가 될, 될 거야. 이렇게. 그쵸? 그러면 내가 영에서부터, 자 보세요. 영에서부터 일까지라고 했으니까 이 넓이는 영에서부터 일까지 정적분 하시고 일에서부터 삼까지, 그렇죠? 이쯤 되겠죠? 삼까지 이렇게 정적분하라. 이 두 개를 합하라. 됐죠? 자, 그럼 이제 그려보면 처음에 어, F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범위는 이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dx. 자, 거기에 플러스, 자, integral 일에서부터 삼까지, 그쵸? 그 다음 x 마이너스 일 dx 적분하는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제곱에 플러스 x에 integral, 자, 영에서부터 일까지 이제 윗끝 아래끝 집어넣고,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 x 제곱에 마이너스 x, 자, 윗끝 아래끝 집어넣어서 요 계산을 해준다.
자, 보시면 자, 얘는 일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 빼기 마이너스 영 의미 없고, 자, 플러스, 자, 얘는 이분의 일의 삼의 제곱, 그러니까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 빼기 일, 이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거 웬만하면 가로 써가지고 실수를 줄이세요. 자, 계산하면 자, 보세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그쵸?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그 다음에 얘는 삼, 이, 육, 이분의 삼, 이분의 삼에서 플러스 일이니까 이분의 오. 그래서 답은 이분의 오가 되더라. 됐죠? 근데 사실은 아까도 뭐 이거 느낌이 왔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얘는 삼각형이잖아. 삼각형. 그러니까 실제 정적분은 상, 그 넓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얘는 둘 다 양수니까 이 부분이 일에다가 높이가 몇이야 얘도. 여기 영 대입하면 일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분의 일이고, 그쵸? 실제로 넓이 얘는 몇이야? 이고 삼 넣으면 어떻게 되니? 삼 넣으면 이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 넓이는 이어서 일, 이분의 일 플러스 이, 즉 이분의 오이다. 이렇게도 나오죠. 당연하게. 왜? 직선이니까 우리가 구할 수 있어서 삼각형은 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어, 쉬웠죠? 자, 이제 이 번 문제 풀어볼 건데 정리하시고 이 번 문제는 어떻게 될 것이냐면, 자, 얘는 적, 얘도 마찬가지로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적분 구간을 나눠줘야 될 거는 맞아. 그런데 이거를 이 차 함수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요 그래프 한번 먼저 그려보고 시작을 할게요. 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엑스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이런 식인 거야. 위로 볼록이고 하나는 x로 묶으니까 x, x 마이너스, 어, 일 마이너스 x, 그쵸? 일 마이너스 x여서 영과 일을 기준으로 해서 영과 일을 기준으로 하는 위로 볼록인 원래는 이런 그래프였어. 그치? 그런데 절대값을 붙임으로써 위로 볼록인 이 아랫부분이 위로 올라가니까 X축 대칭되면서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서 구간이 영과 일에서 구간 하나가 나오고, 그쵸? 일에서부터 이까지 구간이니까 여기까지를 영에서부터, 자, 어디? 영에서부터 이까지를 이렇게 적분 구간으로 하는 이런 정적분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절대값은 이렇게 영과 일, 일과 이로 나눠서 이제, 어, 적분을 하면 되는데, 자, 보세요. 이것도 식을 한번 써보면 이 에프엑스를 먼저 써보면 이런 식이 되는 거지. 다른 부분은 쓰지 않고 원래, 아니 그래 뭐 다 써보자. 그러면 x가 영과 일 사이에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요 범위에서는 위로 볼록이 그대로 양수니까 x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가 되고, 그쵸? x가 영보다 작고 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이것에 마이너스를 붙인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x제곱 마이너스 x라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구간을 나눠서 적분을 해보면 처음에 영부터 일까지는 그대로 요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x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가 되고 dx, 자, 플러스 integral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요 음수 범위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 그래프, 그쵸? 여기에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 dx 이런 그래프를 적분하라. 곡선이니까 정적분밖에 답은 없겠죠. 자, 그럼 윗끝 아래끝 정리할게요. 얘는 이분의 일 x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 일 플러스, 자, 얘는 삼분의 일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그래서 윗끝 아래끝 대입했어. 자, 그리고 나면 일 대입하니까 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영은 의미가 없고, 자, 플러스 얘도 삼분의 팔이죠. 삼분의 팔 마이너스 이분의 이, 이, 사, 이분의 사, 그죠? 자, 빼기 얘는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리고 나니까 좀 계산을 좀 해보면 이분의 일로 통분되어 있는 거 먼저 할게. 얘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일. 그쵸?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러니까 두 개 계산하고 세 개 계산하면 삼분의 육 플러스 삼분의 육. 삼 끝났고 얘는 마이너스 이. 그쵸? 그럼 다 끝났어요. 마이너스 이. 얘도 이니까 없어져서 이 결과값은 일이 나오겠다. 요 얘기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정적분 중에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는 우리가 이 그래프를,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놓고 혹은 이렇게 구간을 나눠놓고 그리고 나서 적분 구간 안에 그 변화하는 범위가 있는지 살펴서 적분 구간을 나눠서 어, 적분시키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끝났나? 오케이. 좀 마무리하고 밑에 문제 풀고 질문하도록 하세요.